의학이 발달하면서 100세 시대란 말이 흔하게 쓰이게 되었다. 오늘은 UN이 발표한 각 나라의 남녀 평균 기대 수명을 알아본다. 10위 스웨덴은 전체 81.9, 남성 80.1, 여성 83.7세로 집계됐다. 전체 82.07, 남성 80.1, 여성 83.8세로 9위는 이스라엘이다. 8위 호주, 전체 82.1, 남성 79.9, 여성 84.2세로 여성이 오래 살았다. 7위는 스페인이고 전체가 82.2, 남녀가 79.4, 85.05세를 살았다. 6위 아이슬란드는 전체 82.3, 남녀가 80.7, 83.8세로 집계됐다. 5위는 싱가포르로 전체 82.6세, 남성 79.5, 여성 85.6세를 살았다. 4위 스위스는 전체 82.6세, 남성 80.4, 여성 84.7세를 살았다. 3위는 이탈리아로 전체 82.8, 남성 80.2, 여성 85.2세를 살았다. 2위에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선정되었다. 한국은 세계보건기구 WHO의 연구 결과에서도 2030년 기대 수명이 가장 긴 국가로 선정되었다. 한국인의 장수 요인은 낮은 비만율, 좋은 영양상태, 흡연율 감소와 훌륭한 의료 인프라를 뽑았다. 대망의 1위는 일본.